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시간이고요. 형법상 협박의 개념에 대해서 보고 계십니다. 네, 이번에는 협박을 어, 피침해 법익에 따라서 구분한 건데요. 개인적 법익이 침해되었을 때 협박으로 인해서요. 이럴 때에는 협박죄, 강간죄, 강도죄, 강제추행죄, 강요죄가 성립을 하고요. 국가적 법익이 침해되었을 때에는 소요죄, 다중불해산죄, 특수도주죄가 성립합니다. 또한 사회적 법익이 침해되었을 때에는요, 협박으로 인해서요, 사문서의 부정행위죄, 형법 제이백삼십육 조가 적용이 됩니다. 네, 출처는요, 늘 감사하게도 법률용어사전 이천이십삼 년이고요. 이병태 저자님입니다. 네, 협박죄에 관한 세 번째 시간이었고요. 한국 현행 형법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앞 내용들이 훨씬 더 중요하니까요. 어, 이제 궁금하시면 어, 앞에 영상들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어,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이상 진수채였습니다.